아직 청소하기 전인데 이봐요. 우리 기쁨이. 아이고, 화면빨 잘 봤네. 이봐, 노래 놀고 우리 희망이. <laughs> 행운이는. 아이고, 또 기쁨이 엄마 뒤에 쫄쫄 따라온대. 발뒤꿈치 깨물고. 행운이 방에서 저러고 있어. 어? 오늘은 산책 갔다가 행운이 그 뭐야랑 산책 갔다가 그 사이에 뭐 아들 맨날 뭐 옥상 올라가가지고 저거 볼일 보고 내려오니까 저것도 추웠는지 와서 또 집안에 들어와 있더라. 그래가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 십이월 십구일인가 어. 너무 아니다, 십팔 일이네. 십이월 십팔 일 오늘 가게 예약되는 날짜 기억나네. 너무 추워갖고 오늘 옥상에 안 올려줬어. 진짜 시베리아 벌판인데 시베리아 중에서도 극한 지방, 완전 저기 뭐고 에스키모들이나 사는데 그런 데만큼 추워요. 그래서 아들 감기 걸릴까봐 내가 안 올려놨어. 그리고 뭐 또 미끄럽고 하면 미끄러지잖아. 이게 얼어가지고 일어나서 놀아라고 뭘 줘놨더만은 알아. 이 천재성 있는 아들 얼마나 창의력이 있는지. 열어놨다. 열어놨어. 가기가 찢어놨다. 뭐 놀아라고 줬는데 뭐 치우는 것은 치우면 되고 저거 뭐 하는 게 뭐 밥 먹고 노는 게 일인데 뭐. 그래가지고 노즈워크 한다고 종이컵에다가 그 간식 넣어가지고 이렇게 주, 주면 안 해. 행운이 혼자만 해. 그래서 방법을 좀 바꿔봐야 되겠어요. 그래서 그거 당분간 안 하고 있는데, 음, 이발에 꼭 한 개 갖고 산대. 응. 우리 깡순이, 응? 저발에 저거 항상 우리 동에 기쁨이가 다 뺏어. 언니 오빠들 거 다 뺏어간다니까. 얼마나 깡진데. 맨날 하루에 막 오 깡씩 육 깡씩 한다. 희망아, 어, 아빠 이제 일어났네. 어? 아빠 쪽으로 고개 돌리는 거 봐라. 아빠 일어났네. 아빠 봐요.
이거 뭐고 이거?
<laughs> 오늘 옥상에 못 올라가고 내가 놀아라고 일어났어. 뭐 치우면 되지 뭐. 응? 아,
애들 오줌을 놨는데 어제도 오줌 탔는데.
어디에?
요 오줌 탔잖아.
어제 스트레스 받아서 그랬다. 기쁨이 새벽에 뭐 준이가 기쁨이 오줌 쌌다 갔대. 참. 기쁨이 어제 지가 많이 놀라서 언니 오빠 그 싸우는 것 때문에 잠깐 한 삼 초 아 했는데 소리가 달랐잖아.
어. 야,
아들이 얼마나 창의력이 있노 여보. 이래 잘 논다.
이게 뭐고 이거?
어, 당신 닮아서 안 굴러. 똑똑해 그런 거 못 자잔 말이고. 응, 아빠 닮았잖아.
아, 아니 애들 오줌은 눌러 올라가 있던데.
아, 아까 갔다 왔다니까? 내가 좀 이따가 올라가고 엉겨 있는지 확인하고 내려올게. 너무 추워가 안 돼.
와, 너무하다 이거.
행운이 산책 갔다 오는 동안에 저 옥상에 올라가갖고, 아, 우리 기쁨이 또 뭐 물었다.
어?
응.
행운아, 일로 와봐.
아, 교육 좀 시켜라. 아빠 둘이 개인 면담 좀 해라.
행운아,
요새 너무 개춘기라고 행상머리가.
니 자꾸 동생들 너무 겁주지 마라 좀. 어? 동생들 때문에 니 어제도 깨물었지?
동생도 데리고 놀아야지, 니는.
되나 욕심 많아. 은근히 은근히 욕심 많다니까. 아, 뭐 지 보는 앞에서 뭐 희망이 좀 이뻐해봐라. 난리 난다. 기쁨이는 봐주는데 희망이한테 좀 이뻐하면 난리 난다 난리 나.
내 이제 아, 아들, 아들, 내 들어가 아들 반갑다고. 아이고, 반가워 이러잖아. 그러면 지 얼굴만 민다, 이래.
행운이
어, 지 이래 해달라고.
많이 발전했네. 소파에 뿡 누워 있다가.
이뻐, 이뻐, 이뻐.
<laughs>
그만아, 맞지? 야, 야.
행운이 요새 아빠한테 구박 많이 당하네.
이봐, 야, 하지 말라, 이봐.
응.
야.
<laughs> 그래 뭐 오늘 뭐 실컷 요리 안에서 놀게 해놔야지 뭐 할 수 없다. 이거 한번 싹 치워놓고 청소기 한번 밀고 저거 털 밀고 다른 거 이제 또 꺼내줘야 되겠다.
아유, 아유, 집이 왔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